원래 범죄인 인도 청구를 해서 데리고 온 피의자를 구속 못 시킨 경우가 제가 알기로 거의 없어요.
예.
아니 외국에서도 억지로 끌고 올 수 있는 정도의 수준인데 그리고 막 힘들게 힘들게 해가지고 소송까지 해가지고 데리고 왔는데 구속영장 기각.
그렇네. 예.
이건 코미디예요, 사실. 그러니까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할 때 그건 검찰 탓이라고 봐야죠.
검찰 탓이에요, 법원에.
굳이 한쪽 탓을 든다면 법원은 탓하면 안 된다는 생각이 들어요.
예. 예.
영장실질심사 관련해서는. 근데 검찰 입장에 생각하기에 아예 뭐 범죄인도 청구해가지고 데리고 온 아이니까 뭐 영장 당연히 나오겠지라고 생각하고 조금 안이하게 대응한 게 아닌가.
뇌물죄 국외재산 도피 그거 다 뺐어요?
아, 그거는 일단 조사 시간도 그랬고요.
안 들어갔어요.
또 이런 게 있어요. 범죄인도 청구할 때 거기에 기재되지 않은 범죄 사실 가지고 영장 안에 포함시키면 안 되거든요.
예.
그래서 지금 덴마크 당국하고 지금 그 부분도 조율한다고 하는데 사실 그래서 검찰이 당연히 되겠지라고 판단했다가 안 돼서 지금 약간 멘붕 상태인 것 같은데 이제 재청구를 이제 또 하자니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덴마크 당국하고 협의도 어느 정도 해야 되고 재청구했는데 기각되면 정말 검찰은 정말 이제 좀 황당한 상황이 되거든요.
아. 예. 예.
그래서 지금 원래 이번 주에 소환해서 좀 조사하려고 그랬는데 그것도 좀 미루고 일단 지금 우리가 영장 청구한 부분이 어디가 잘못되는지 확인하는 작업을 좀 계속 하고 있는 상황이거든요.
예.
그래서 내가 조금 더 지켜봐야 될 것 같아요.
아, 지금 확인하고 있어요? 알겠습니다. 아, 수요일마다 4756님, 수요일마다 청문회 버려야 일하랴, 정치쇼 삼국 삼변 들으랴, 바빠서 미쳐버리며. 아니, 오는 거 하나 덜 들으면 되지, 뭐, 이걸 다 듣는 게 바빠요. <laughs> 자, 장시호 얘기로 넘어가시죠.
네. 오늘 내일이라는 내일 나오죠.
예, 예,
이건 잡아놓을 방법이 없어요. 왜냐하면 지난번에 얼핏 제가 이 얘기 드렸을 거예요. 구속기간 6개월이면 나와야 되거든요.
예.
그러면 이제 6개월에 다 차는데 재판이 안 끝났어요. 실제 심리가. 또는 이번 사건처럼
근데 정확하게 넘어가기 전에 정식 명칭이 보석으로 나온다는 거예요? 아니면 구속기간 만료로 나온다는 거예요? 명칭이 뭐예요?
글쎄 이건 아마 구속기간 만료로 석방되는 것 같은데요. 지금 보니까. 예, 구속기간 만료로. 왜냐하면 구속기간 만료되면 석방을 해주고 불구속 상태 재판을 해야 되는데 그걸 검찰이 꺼리잖아요.
예.
나가서 또 증거인멸을 할 수도 있고.
예.
그러니까 새로운 범죄로 구속영장을 받아가지고 연장을 한다고요. 실질적으로. 그런데 보세요. 정호성 보석 신청했습니다. 본인이. 다 끝났잖아요. 6개월.
예.
근데 새로 구속영장 발부됐어요. 왜? 청문회 불출석. 그죠?
어허.
그 다음에 차은택, 송성각도 청문회 불출석 위증이 있었어요.
예.
그리고 지금 김종. 이 사람도 지금 보석 신청에 심사 중인데 그것도 청문회 불출석으로 지금 구속영장 새로 발부 받은다고 해요.
예.
근데 장시호는 청문회 나왔잖아요.
예.
나와가지고 생글생글 웃으면서 얘기 다 했잖아요.
특검 도움에 대한 배려 아니에요, 일종의?
그러니까 불출석도 안 되고 위증도 안 되니까 새로 구속영장 발부받을 건이 없어요.
아, 본인이 성실하게 잘 재판을 받고 수사를 받고 인사청문회나 뭐 그 청문회 등등에 적극적으로 한 게 지금은 플러스 요인이 된 거네.
예. 그렇죠. 예. 예. 그래서요. 예. 그러니까 제 그냥 개인적인 생각에 검찰에서 보던 이 국정농단 게이트 관련자들을 할 때 대부분 이게 위증이랑 이걸 많이 뺐거든요.
예. 예.
그게 아마 이런 사태를 대비해서 나중에 모자르면 다시 이걸로 발발을 연장하려고 카드 쓰려는 것 같은데 장시호는 위증도 없고 불속도 없고 내보내줘야 되는 거고.
대비한. 없어. 너무 협조를 열심히 하고.
그리고 이제 지난주 얘기했나 이재용 부회장은 이재용은 그때 두 번째 영장 받아 다 긁어 모아야 되니까 다 넣었거든요. 그때 위증부터.
아, 8월 17일 지나면 또,
그러니까 또 쓸 게 없고. 예, 예. 그래서 제가 봤을 때 장시호 씨는 나오는 거고, 그래서 이재용 부회장도 8월에 나오고 10월에 같이 선고하지 않을까 싶어요.
나온다.
장시호 씨도 아마 박근혜 전 대통령 최순실 다 같이 선고할 거예요, 그때.
그렇죠. 바로 그 이제 10월 17일이니까 박근혜 대통령 구속기한 만료는 10월 17일.
예. 10월 17일이니까요.
예.
아마 10월 16일, 15일 때 그냥
그리고 이재용 부회장 만료는 8월 17일.
8월 17일인가 막 그럴 거예요.
8월 17일입니다.
예.
8월 16일까지.
16일.
자, 안민석 의원은 그 얘기를 해요. 장시호 씨가 석방되면, 수사나 재판 이런 등등이 전보다 이렇게 여의치는 않을 것이다. 왜냐하면 장시호가 다 털고 협조한 것 같지만 한 3분의 2는 가린 것으로 보인다.
예. 어, 음.
본인 판단에. 그 무슨 근거로 얘기합니까? 그리고 제가 물어봤죠. 수도권 내리 사선 의원님 무슨 근거로 얘기하십니까? 그러니까 <laughs> 대답이 명문이에요. 아님 말고.
<laughs> 근데 그렇게 얘기하시는 이유는 뭐 몇 가지, 안민석 의원 같은 경우 워낙 이 사건과 관련해서 처음으로 정유라와 관련된 의혹도 제기를 하셨던 분이고, 뭐 고영태 씨라든가 아니면 노승일 부장과도 개인적으로 만나면서도 말씀 들으신 게 굉장히 많을 거예요.
예.
그렇기 때문에 본인은 아마 장시호 씨 같은 경우, 특히 장시호 씨도 어쨌든 본인이 잘못한 부분으로 재판도 받고 있잖아요.
예.
동계스포츠영재센터에서 돈도 빼돌렸다는 혐의도 있고, 그래서 자기한테 불리한 거는 적극적으로 얘기를 안 했을 것이다. 그래서 많이 감췄을 것이다. 또 이런 부분도 있죠. 정유라를 그렇게 키우는 데 있어서 롤모델이 장시호였었다.
그랬죠?
예, 그리고 생각해 보시면요. 최순실이 독일에 가 있는 동안 박 전 대통령하고 연락이 안 되니까 누구에게 연락을 했습니까? 장시호에게 연락을 해서 장시호의 어머니 최순득에게 전화 좀 부탁해 달라고 연결을 할 만큼 신복 중에 신복이었거든요.
예.
그러니까 현재까지 나온 것만 알고 있으란 보장이 없다.
그런데,
아마도 그래서 장시호라는 사람을 풀어주면 지금은 안 되는 게 아니냐라고 얘기를 했겠지만, 근데 반면에 이게 범죄로 놓고 봤었을 때는 명확한 혐의로 놓고 보면 말씀드린 것처럼 동계스포츠 영재센터와 관련된 부분이 거의 전부예요. 장시호 본인이 받고 있는 게.
예.
더 이상 다른 것들에 관해서 검찰 입장에서는 이걸 알아보기 위해서 무조건 가둬놓기도 또 명분도 없는 것도 사실이에요. 아까 뭔가 의심은 가는데 의심이 가더라도 이런 부분에 관해서 다른 증거가 있어서 뭐 장시호 너 왜 이 얘기는 안 해? 라고 하면서 영장을 청구를 해야 되는데 그럴 건덕지가 없는 거죠.
무조건 잡아놓을 수가 없는 거 아니에요.
무조건 법치주의 국가에서 어떻게 그럽니까?
예. 백 변호사님, 그런데 이제 우려가 정유라 씨도 구속영장이 기각됐어요.
네.
장시호 씨 석방됐어.
네.
지금까지는 장시호 씨에 대해서 최순실 씨가 섭섭한 마음을 갖고 있었지만
네, 앞으로도 계속 그럴 거예요.
정유라하고 만나면서 뭔가 새로운 가림 작전이 시작되진 않을까 하는 우려를 하는 사람들이 있거든요.
근데 이미 거의 다 드러난 상황이라 뭐 가릴 게 별로 없을 것 같아요.
재산 문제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새로운 사실관계가 터져 나오는데 그거 관련해서 이제 문제가 되는 걸 가릴 수도 있겠지만 지금 뭐 수사한 지 벌써 몇 개월 됐나요? 지금 뭐 재판도 거의 중간 정도 진행되는 상황이고 거기다가 지금 정유라 미승 빌딩 있잖아요.
예.
그 앞에 기자들 진치고 있거든요.
예.
만나기도 쉽지 않습니다. 장시호 씨하고 만나기도 쉽지 않고요.
예.
그리고 지금 전원에서 뭔가 인멸할 것도 현재는 그리고 정유라 씨 같은 경우에는 물론 굉장히 국민들로부터 비난 많이 받았지만 범죄 가담 정도 이번에 영장 기각되고도 사실 그 부분이 가장 크거든요. 가담 정도가 그렇게 크지 않기 때문에 정유라의 롤이 뭐 장시호와 뭔가 뒤에서 얘기를 해서 지금 이 국정농단 사태 뭐 일부를 뭐 덮을 수 있다 수준까지 보는 건 너무 높게 쳐주신 거예요.
아.
그래서 그런 걱정 크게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크게 안 해도 된다. 그리고 장시호 씨는 어쨌든 지금까지 얘기했던 내용이 상당히 많은 부분이 나왔다.
그렇죠.
아, 정유라 씨 영장 재청구 지금 들여다보고 있는데, 자, 이제 가능성. 오늘 또 이제 지뢰밭 한번 지나가야 돼요.
저는 검찰 입장에서 할 수밖에 없다고 생각해요. 재청구. 분위기 때문에.
영장 재청구를 할 수밖에 없다.
네, 좀 지나서. 그러니까 이제 대신에 지금 뭐 하루 이틀 안에 할 건 아니고요.
예.
추가 혐의를 더 집어 넣어야 되는데 그게 제가 말씀드렸던 것처럼 덴마크 당국이랑 얘기가 돼야 되거든요. 근데 그거는 별 문제 없이 진행될 거예요.
예.
근데 그게 대략 한 2주 정도 걸린다 생각을 하면 2주 정도 지나서 한 번 정도 영장을 재청구하지 않을까. 근데 이번에 기각되면 큰일이죠. 검찰 입장에서는.
이번에 기각되면 재판하기가 진짜 힘들어지잖아요.
검찰 입장에서는 정말 당황스러운 상황이 되는 거기 때문에 막판까지 고민을 할 것이나 재청구 쪽으로 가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합니다.
예. 만약 기각되면 이재용 재판, 뇌물죄 재판도 휘청한다고 보나요?
뭐 휘청까지는 아닌데요. 그러니까 정유라가 구속이 되면 좀 생각지 못하게 뭔가 큰 걸 건질 수가 있을 텐데 구속이 되면 정유라 또 멘탈도 무너지거든요.
휘청은 아니면 휘청? 아, 구속이 되면. 아,
근데 불구속 상태에서 소환해 조사하는데 무언가 나올 거리가 있을까? 그런 부분이 있죠.
알겠습니다. 재청구.
하죠, 검찰은.
해요?
재청구하고 기각될 거예요. 저는 근데 저는 이게 내가 검찰 비난하는 게 아니 이렇다고 해서 저는 수사가 망가진다거나 검찰이 코너를 이렇게 보진 않아요.
아, 영향은 없다.
왜? 저는 기본적으로 정유라라는 사람의 증언 가치를 굉장히 낮게 보기 때문에 별 뭐 정유라가 뭐 구속되고 한다고 그래서 이 재판이 갑자기 뭐 유죄가 나오고 뭐 확실한 가지고 있고 정유라가
삼성과의 관계에선 상당한 증언이 나오지 않을까요?
글쎄요. 그러니까 전 잘 모르겠어요. 전 정유라가 얼마나 알고 있을까 하는 싶은 기본적인 생각이, 근데 제가 거길 두둔하고 이런 문제가 아니에요.
아, 예.
지난주에 정유라 영장 기각한다고 그랬다가 제가 문자 보니까 그냥 욕을 그냥 바가지로 제가 먹어가지고.
아, 그러니까 그런 거 욕하면 안 돼.
근데
왜냐면 객관적 평가 판단이고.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또 재청구하고 기각될 것 같아요.
예.
아무래도 그리고 검찰은 기각될 가능성이 90%라고도 이번에 재청구를 할 거예요.
예.
왜? 우리는 그래도 뭔가 최대한 했다는 거 보여줄 수밖에 없는 게 검찰의 입장이잖아요. 그건 제가 충분히 이해하죠. 그리고 정유라가 기각된다고 해서 야, 이게 이 박근혜 전 대통령 재판 공소유지 망가지는 거 아니야.
알겠습니다. 재판이 망가지진 않는다.
저는 그렇게 보지 않아요.
아, 저도 지난번에
네.
정유라 씨 영장, 기각될 가능성이 꽤 있다? 라고 하자마자 문자 폭탄을 쓰다가 지운 사람들이 막 느껴져.
<laughs>
썬텐을 막상 보내지 못하고.
기운까지 느끼세요?
<laughs> 어떻게 생각하세요?
저는 차라리 그럴 거면 안 했으면 좋겠어요. 영장 청구를.
아니, 판단.
네. 왜냐하면 저는 차라리 그럼 안 하는 쪽으로 할게요.
예, 할까, 안 할까?
왜냐하면 득실을 따져봤었을 때 지금 상황에서는 저는 이제 청구될 거라는 쪽을 강력하게 발부될 거라는 쪽을 강력하게 밀었고 개인적으로 또 말씀도 드렸잖아요.
예. 예.
독일에서 받고 있는 혐의가 이러저러한 것이다. 근데 변명을 하지만 아까 백 변호사도 설명했다시피 결국 영장 청구하면서 사유로 업무방해하고 공무집행 방해만 넣었거든요. 그런 바람에 영장이 안 나왔잖아요.
예. 뇌물죄하고 재산국외 도피 다 뺐죠.
뭐 재산권 이런 거 다 뺐으니까. 근데 그러면 시점상 봤었을 때 정유라를 구속을 했었을 때 가장 얻을 수 있는 게 검찰이 최순실에 대한 심리적 압박이라는 부분이 가장 크다라고 했는데 그거를 이미 그 단계를 넘어섰어요.
그랬죠.
특검 때는 필요했는데 그렇기 때문에 어떤 명분 때문에 지금 김태현 변호사 얘기한 거는 검찰이 법원에 공을 넘긴다는 거거든요.
예.
그런 짓은 하지 말아야죠, 차라리.
알겠습니다. 저도 영장 청구 안 할 거로 보겠습니다. 저는 안 봐도 되는데, 사실. 변호사도 아닌데. 근데 만주 변호사 자격증 받나 봐야겠어.
만주변.
너무 잘 맞췄고, 이제 신의주까지 내려온 것 같아.
이건 뭡니까? <laughs>
만주에서 신의주까지. 자, 잠깐만.
예.
간단하게.
예.
고영태 씨가 지금 구속돼 있잖아요.
네.
돈 2천만 원 줬다고 증언한 그 세관 직원.
네.
그분이, 내가 사실 허위 진술했다라고 하는 작업을 주위에서 하고 있다고 하는데 그렇게 되면 풀려나는 건가요?
근데 고영태 씨 같은 경우 그거 말고 본인이 다른 데서부터 투자금 받은 걸로 불법 도박 사이트에 투자를 해서 날렸다. 그게 사기다. 이런 것까지 걸려있는 상황이라서 그것만 가지고 풀려나기 좀 어려워 보여요.
걸려있기 때문에, 예, 조금 괘씸죄로 들어간 듯한,
예. 그러니까 좀 저는 좀 그게 좀 아쉽긴 해요. 그게 사실이라면 예, 좀.
알겠습니다. 자, 어젠가요 재판 때, 6차 재판 때 박근혜 전 대통령이 최순실 변호인단 이경재 변호사를 레이저 쐈다는데.
네. 그러니까 딱 한 번 레이저 쐈거든요.
봤어요?
그날 박 전 대통령이 이제 기자 전원이죠. 박 전 대통령이 연필로 이렇게 계속 종이에다가 재판과 나는 무관하다는 느낌으로 그림을 그리고 지우개로 지우고 하는 장면이 목격이 됐었어요.
예. 예.
그러는 과정에서 무슨 그림을 그렸는지 정확하지 않은데 글씨는 아니래요.
무슨 그림을 그렸어요, 근데?
그림을 그리고 지우고.
아, 부적 쓴 건 아니고.
예, 그냥 뭐 여기 지금 노승일 부장이 나와가지고 거의 전쟁통이었는데 그 와중에 혼자 평온하게 이렇게 그림을 그리다가 딱 한 번 레이저를 쐈는데 그게 노승일 부장한테 쏜 게 아니라 이경재 변호사한테 쏜 거예요.
예. 아.
왜 쐈을까? 그러니까 원래 이제 검찰에서 증인신문하면 그 다음에 변호사들 반대 신문하잖아요. 반대 신문하는데 유영하 변호사가 먼저 하려고 그러니까 이경재 변호사가 딱 이제 얘기를 하면서 우린 저번에도 노승일 부장 한번 반대 신문 했는데 우린 할 게 많지 않으니까 우리가 먼저 하겠다 라고 하니까 갑자기 가만히 있던 박 전 대통령이 탁 고개를 돌리면서 이경재 변호사에게 레이저를 쐈다라는 거예요.
예. 아.
근데 이게 사실 박 전 대통령하고 최순실이 지금 현재는 같이 가는 것 같지만 묘하게 입장이 좀 다르거든요.
예.
박 전 대통령은 최순실한테 속았다는 입장이잖아요.
나는 몰랐는데 최순실 제가 다 한 거야. 나 쟤한테 속았어.
아,
원래 범죄인 인도 청구를 해서 데리고 온 피의자를 구속 못 시킨 경우가 제가 알기로 거의 없어요.
예.
아니 외국에서도 억지로 끌고 올 수 있는 정도의 수준인데 그리고 막 힘들게 힘들게 해가지고 소송까지 해가지고 데리고 왔는데 구속영장 기각.
그렇네. 예.
이건 코미디예요, 사실. 그러니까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할 때 검찰 탓이라고 봐야죠.
검찰 탓이에요, 법원에.
굳이 한쪽 탓을 든다면 법원은 탓하면 안 된다는 생각이 들어요.
예. 예.
영장실질심사 관련해서는. 근데 검찰 입장에 생각하기에 아예 뭐 범죄인도 청구해가지고 데리고 온 아이니까 뭐 영장 당연히 나오겠지라고 생각하고 조금 안이하게 대응한 게 아닌가.
뇌물죄 국외재산 도피 그거 다 뺐어요?
아, 그거는 일단 조사 시간도 그랬고요.
안 들어갔어요.
또 이런 게 있어요. 범죄인도 청구할 때 거기에 기재되지 않은 범죄 사실 가지고 영장 안에 포함시키면 안 되거든요.
예.
그래서 지금 덴마크 당국하고 지금 그 부분도 조율한다고 하는데 사실 그래서 검찰이 당연히 되겠지라고 판단했다가 안 돼서 지금 약간 멘붕 상태인 것 같은데 이제 재청구를 이제 또 하자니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덴마크 당국하고 협의도 어느 정도 해야 되고 재청구했는데 기각되면 정말 검찰은 정말 이제 좀 황당한 상황이 되거든요.
아. 예. 예.
그래서 지금 원래 이번 주에 소환해서 좀 조사하려고 그랬는데 그것도 좀 미루고 일단 지금 우리가 영장 청구
예. 예.
그리고 지금 김종 이 사람도 지금 보석 신청에 심사 중인데 그것도 청문회 불출석으로 지금 구속영장 새로 발부 받은다고 해요.
예.
근데 장시호는 청문회 나왔잖아요.
예.
나와가지고 생글생글 웃으면서 얘기 다 했잖아요.
특검 도움에 대한 배려 아니에요, 일종의?
그러니까 불출석도 안 되고 위증도 안 되니까 새로 구속영장 발부받을 건이 없어요.
아, 본인이 성실하게 잘 재판을 받고 수사받고 인사청문회나 뭐 그 청문회 등등에 적극적으로 한 게 지금은 플러스 요인이 된 거네.
예. 그렇죠. 예. 예. 그래서요. 예. 그러니까 제 그냥 개인적인 생각에 검찰에서 보는 이 국정농단 게이트 관련자들을 할 때 대부분 이게 위증이랑 이걸 많이 뺐거든요.
예. 예.
그게 아마 이런 사태를 대비해서 나중에 모자르면 다시 이걸로 발발을 연장하려고 카드 쓰려는 것 같은데 장시호는 위증도 없고 불수속도 없고 내보내줘야 되는 거고.
대비한. 없어. 너무 협조를 열심히 하고.
그리고 이제 지난주 얘기했나 이재용 부회장은 이재용은 그때 두 번째 영장 받아 다 긁어 모아야 되니까 다 넣었거든요. 그때 위증부터.
아, 8월 17일 지나면 또,
그러니까 또 쓸 게 없고. 예, 예. 그래서 제가 봤을 때 장시호 씨는 나오는 거고, 그래서 이재용 부회장도 8월에 나오고 10월에 같이 선고하지 않을까 싶어요.
나온다.
장시호 씨도 아마 박근혜 전 대통령 최순실 다 같이 선고할 거예요, 그때.
그렇죠. 8월, 그 이제 10월 17일이니까 박근혜 대통령 구속기한 만료는 10월 17일.
예. 예. 10월 17일이니까요.
예.
아마 10월 16일, 15일 때 그냥.
그리고 이재용 부회장.
독일에 가 있는 동안 박 전 대통령하고 연락이 안 되니까 누구에게 연락을 했습니까? 장시호에게 연락을 해서 장시호의 어머니 최순득에게 전화 좀 부탁해 달라고 연결을 할 만큼 신복 중에 신복이었거든요.
예.
그러니까 현재까지 나온 것만 알고 있으란 보장이 없다.
그런데,
아마도 그래서 장시호라는 사람을 풀어주면 지금은 안 되는 게 아니냐라고 얘기를 했겠지만, 근데 반면에 이게 범죄로 놓고 봤었을 때는 명확한 혐의로 놓고 보면 말씀드린 것처럼 동계스포츠영재센터와 관련된 부분이 거의 전부예요. 장시호 본인이 받고 있는 게.
예.
더 이상 다른 것들에 관해서 검찰 입장에서는 이걸 알아보기 위해서 무조건 가둬놓기도 또 명분도 없는 것도 사실이에요. 그러니까 뭔가 의심은 가는데 의심이 가더라도 이런 부분에 관해서 다른 증거가 있어서 뭐 장시호 너 왜 이 얘기는 안 해? 라고 하면서 영장을 청구를 해야 되는데 그럴 건덕지가 없는 거죠.
무조건 잡아놓을 수가 없는 거 아니에요.
무조건 법치주의 국가에서 어떻게 그럽니까?
예. 백 변호사님, 그런데 이제 우려가 정유라 씨도 구속영장 기각됐어요.
네. 네.
장시호 씨 석방됐어.
네.
지금까지는 장시호 씨에 대해서 최순실 씨가 섭섭한 마음을 갖고 있었지만
네, 앞으로도 계속 그럴 거예요.
정유라하고 만나면서 뭔가 새로운 가림 작전이 시작되진 않을까 하는 우려를 하는 사람들이 있거든요.
근데 이미 거의 다 드러난
만료는 8월 17일, 8월 17일입니다.
8월 17일인가 막 그럴 거예요. 예.
8월 16일까지.
16일.
자, 안민석 의원은 그 얘기를 해요. 장시호 씨가 석방되면 수사나 재판 이런 등등이 전보다 이렇게 여의치는 않을 것이다. 왜냐하면 장시호가 다 털고 협조한 것 같지만 한 3분의 2는 가린 것으로 보인다.
예.
본인 판단에. 그 무슨 근거로 얘기합니까? 그리고 제가 물어봤죠. 수도권 내리 사선 의원님 무슨 근거로 얘기하십니까? 그러니까 <laughs> 대답이 명문이에요. 아님 말고.
<laughs> 근데 그렇게 얘기하시는 이유는 뭐 몇 가지, 안민석 의원 같은 경우 워낙 이 사건과 관련해서 처음으로 정유라와 관련된 의혹도 제기를 하셨던 분이고, 뭐 고영태 씨라든가 아니면 노승일 부장과도 개인적으로 만나면서도 말씀 들으신 게 굉장히 많을 거예요.
예.
그렇기 때문에 본인은 아마 장시호 씨 같은 경우 특히 장시호 씨도 어쨌든 본인이 잘못한 부분으로 재판도 받고 있잖아요.
예.
동계스포츠영재센터에서 돈도 빼돌렸다는 혐의도 있고, 그래서 자기한테 불리한 거는 적극적으로 얘기를 안 했을 것이다. 그래서 많이 감췄을 것이다. 또 이런 부분도 있죠. 정유라를 그렇게 키우는 데 있어서 롤모델이 장시호였었다.
그랬죠?
예, 그리고 생각해 보시면요. 최순실
부분이 어디가 잘못되는지 확인하는 작업을 좀 계속 하고 있는 상황이거든요. 그래서 내가 조금 더 지켜봐야 될 것 같아요.
아, 지금 확인하고 있어요? 알겠습니다. 아, 수요일마다 4756님, 수요일마다 청문회 버랴, 일하랴, 정치쇼 3국 3변 들으랴, 바빠서 미쳐버리며. 아니, 오는 거 하나 덜 들으면 되지, 뭐, 이걸 다 듣는 게 바빠요. <laughs> 자, 장시호 얘기로 넘어가시죠.
예. 오늘 내일이 나오네? 내일 나오죠.
예, 예,
이건 잡아놓을 방법이 없어요. 왜냐면 지난번에 얼핏 제가 이 얘기 들었을 거예요. 구속기간 6개월이면 나와야 되거든요. 그러면 이제 6개월에 다 차는데 재판이 안 끝났어요.
예.
심리가. 또는 이번 사건처럼
근데 정확하게 넘어가기 전에 정식 명칭이 보석으로 나온다는 거예요? 아니면 구속기간 만료로 나온다는 거예요? 명칭이 뭐예요?
글쎄 이건 아마 구속기간 만료로 석방될 것 같은데 지금 보니까. 예, 구속기간 만료로. 왜냐면 구속기간 만료되면 석방을 해주고 불구속 상태 재판을 해야 되는데 그걸 검찰이 꺼리잖아요.
예.
나가서 또 증거인멸을 할 수도 있고.
예.
그러니까 새로운 범죄로 구속영장을 받아가지고 연장을 한다고요, 실질적으로. 그런데 보세요. 정호성 보석 신청했습니다, 본인이. 다 끝났잖아요, 6개월.
예.
근데 새로 구속영장 발부됐어요. 왜? 청문회 불출석. 그죠?
어허.
그 다음에 차은택, 송성각도 청문회 불출석 위증이 있었어요.
예.